고달프지 않는 인생이 어디 있고 외롭지 않은 인생이 어디 있더냐. 자기 인생은 자기 혼자서 갈 뿐이다. 남이 가르쳐 주는 건 그 사람이 겪은 과거일 뿐이고 내가 해야 할 일은 혼자서 겪어 나아가야 하는 나의 미래다. 이렇게 어느 소설가는 이야기합니다. 운은 일정 임계치의 노력을 채운 사람들에게 찾아오는 것이지 아무나 아무나한테 찾아오는 것이 길 가다가 벼락 맞듯 오는 것이 아닙니다. 꾸준한 생산이 가장 제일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행하지 않으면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내 손가락으로 해봐야 됩니다. 감인대, 감인대. 감은 견디라고, 인은 인내할 참다 인이고, 대는 기다려랍니다. 그래서 지성이면 감천이다 이런 말도 있고 진인사 대천명도 있고 그렇지만 감인대는 감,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견뎌라. 인, 우리가 외롭고 괴롭고 힘든 일은 참아라. 그리고 세상 일을 조급해하지 말고 기다려라. 우리가 방송이니까 아까 마틴을 그렇게 쳐서 그러지 우리가 마틴이라든지 이렇게 기다리면 됩니다. 제빵 명장은 반죽에서 진심을 빚고 자동차 명장은 엔진에 생명을 불어넣는다. 훌륭한 사업가는 행동으로 세상을 바꾼다. 깊은 생각이 비전을 만들고 작은 기준의 차이가 큰 변화를 만든다. 깊은 생각이 비전을 만들고 작은 기준이. 그래서 선물의 기준을 이제 규격화시키겠습니다. 이대로. 모든 사람은 0.04 셀프를 50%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선물 2명 소개하면 5%, 2명의 소개자를 만들면 5%를 추가로 드리겠다. 그리고 두 번째, 대리점이 되면 우리 TS조조 창업실패대학의 대리점이 최고 직급입니다. 직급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대리점. 대리점이 되면 추가 5%를 드리겠다. 시스템은 이렇게 다 통일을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무실에 온 사람들끼리는 누구는 몇 프로가 아니라 모든 사람은 이렇게 시스템화를 하겠다.
세 번째, 이제 방금 1번 2명 소개자 1명당 내가 예를 들어서 A를 소개했다. A가 2명을 소개했다. 이럴 때마다 1%씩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최대 5%까지. 그러면 그 자기 레퍼럴을 받을 수 있는 최대 프로수는 65%입니다. 이걸 시스템화해서 하겠다. 그리고 그 65%. 그리고 그 65%에 도달한 사람, 예를 들어서 내 산하의 시스템대로 만들어지면 2%씩 추가해서 2%씩 추가해서 70%까지 드리겠다. 70%까지. 우리가 볼린저 밴드 투자 기법은 이렇게 아까 반대 구간인데 이렇게 급락, 여기 시작할 때 이렇게 급락하는 것처럼 이것이 이 폭이 평소에는 적지만 아까 변태 구간이 나오면 아까 한 방에 2분 동안에 2000을 솟아 올리는 이런 경우에는 속수무책입니다. 그래서 그 마틴을 한 개로 들어가야 되는 이유가 맞고, 아까 제가 이렇게 치면 안 된다고 서두에 이야기한 것처럼 마이너스 2%, 2%, 2% 오니까 빨리빨리 치고 그랬는데, 그리고 1분 뒤에, 2분 뒤에 쳤다 그러면 2분 뒤에는 2000 올랐을 때 쳤으면 더블을 먹었겠죠. 아까 60, 그 마지막에 그 30개로 더블을 먹는 것처럼. 그러면 한 개를 쳐놓고 2분 뒤에 한 개를 오링 당하고 나서 2분 뒤에 서고 나서 했으면 플러스가 됐겠죠. 그리고 여기는 지금 하락 구간이니까 원래는 이런 짧은 여기 롱은 짧게 먹어야 되고 하락을 길게 먹어야 된다. 그리고 짧게 먹어야 되고 또 여기 내려온 것도 먹지만 여기는 내려온 것을 길게 먹어야 한다. 근데 내려온 것이 점점 짧아진다는 말은 시스템을 돌리는 구간이 올 것이다. 그래서 원바닥, 두바닥, 쓰리바닥, 포바닥을 받고 블렌드도 맞는 지점에서 여기 그 네 개의 지점을 통과해서 올리면 그 상승 추세로 전환한다. 근데 상승 추세를 한 번 주고 나서 지나고 나서 계속 돌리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또 하락할 수도 있다. 그래서 이것을 보이는 대로 보는 힘이 있어야 되고, 하루에 아까 그 자리에서 서너 번만 하면 하루는 끝나는 겁니다. 우리가 왜 1%가 어려운가? 이렇게 한 대 맞으면 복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방금 같이 무자비하게 치면 무조건 깨지는 겁니다. 그러면 원금을 가져와서 해야 됩니다.
욕심내지 않고 수도하듯이 하루에 1%를 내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고, 선물이 어려운 건 따도 어렵고 퍼도 어렵다는 겁니다. 내가 따면 과신을 하고 푸면 공포에 쌓이고 이 공포 사이에서 돈 관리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2% 3% 오전에 딴 사람은 오후에는 그 사무실에 오셔가지고 트레이딩을 가르쳐 보는 것이 우리가 아는 것과 가르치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아는 것과 가르치는 것은 다르다. 가르쳐 보면 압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르쳐 보고 방식을 만들어 봤으면 좋겠다. 12장 1세트. 그리고 이 세상은 교과서처럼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차트, 남들이 지금 써놓은 2만 가지 차트 외워봤자 필요가 없습니다. 나만의 기법을 터득해야 되고, 가장 기본은 현재의 가격이고 캔들의 봉의 움직임을 공부하는 것이고, 마틴은 아까 3번 이상 치면 절대 안 됩니다. 저는 방송에서 인자 방금 2000 그렇게 많이 400 갔을 때 마이너스 20, 30에서 두 번, 세 번 쳐가지고 꺾어가지고 이겼으면 제가 잘한 것으로 여러분들이 착각합니다. 선물은 잘하고 못하고가 아닙니다. 내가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잘하는 사람입니다. 규모가 적기 때문에 목표가 큰데 우리가 공포와 가신 사이에서 망하지 않고 살아남는 법은 훈련하는 겁니다. 1%는 최고의 펀드 매니저입니다. 최고의 프로 게이머입니다. 그래서 사놓고 기다리는 건 안 된다. 그리고 10분 이내에 끝낼 곳을 찾아야 된다. 기술은 배울 수 있지만 태도는 배워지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트레이딩 습관을 1% 따는 선생으로 남기 위해서 가장 쉬운 어떤 차트 조작법이나 이런 것들은 공부해야 되지만 그 90%는 마음 수련입니다. 마음 수련. 들자마자 들어가는 이런 일 없이 여러분들이 배웠으면 좋겠고, 선물은 게임이자 낚시 타이밍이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따냐 안 따냐는 관심 없습니다. 내가 따야 됩니다. 남들은 관심 없습니다. 여러분 행복에. 내가 이렇게 하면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거 말고 여러분들이 날마다 100일만 연장해서 딸 수만 있다면 몇 프로 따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많이 딸라 그러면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에 신경 쓰지 말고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 나의 긍정적인 태도, 나의 식습관, 나의 창의성, 나의 내재된 평화, 나와 오 가족, 내 가족 화안색, 내 가족이 어떻게 웃고 살 것이냐, 그리고 나는 어떻게 돈을 날마다 픽스해서 벌 것이냐, 이것이 중요하지. 외부 환경, 우리가 외부 환경, 다른 사람의 의도, 다른 사람의 감정 이런 것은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 살기도 복잡한데 그 생각하지 말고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해서 100달러가 82장인데 우리가 82장을 어떻게 운용할 것인지 이걸 100일간 100번씩만 거래하고 수수료 게임에 나섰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 노가되고 와가지고 그 씻고 면도를 할 것이냐 말 것이냐 그것이 문제로 다 제가 생각하고 있는데 아무튼 씻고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빨리 사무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이 아닌데.